Try하기 전에 보고 가세요. 1막 2관문 하드 260줄입니다. 보스 사라지면서 컷신 나올 때 미리 자리 잡으시면 됩니다. 먼저 본인 번호에 맞는 자리 확인해주세요. 보시는 것처럼 십자 모양 줄과 사이드에 기둥이 나옵니다. 1파티는 곱삼 마이너스 1, 2파티는 곱삼 플러스 1로 자리 잡으시면 되고 해당 자리에서 가까운 기둥을 부숴주시면 됩니다. 저는 1파티 1번이니까 2시 방향으로 가서 3시에 있는 기둥을 부숴주면 되겠죠. 자리에 있다 보면 톱니가 나오고 방향이 보일 텐데 화살표 앞으로 바로 이동해주시고 카운터 모션 보이면 바로 쳐주시면 됩니다. 성공하면 내 캐릭터와 톱니의 줄이 꼽힙니다. 이때 파란 장판 범위 밖으로 나가면 줄 끊어지니까 안쪽에서만 움직입니다. 동시에 캐릭터 위에 게이지가 줄어들 텐데 다 끝나기 전까지 톱니 날릴 방향 제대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기둥과 톱니 내 캐릭터가 직선이 되게 위치해주시면 돼요. 머리 위에 게이지 사라지면 톱니 방향 정해지고 무력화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보스가 보이는 위치로 이동해서 가드할 준비. 가드 모션 나오고 최대 높이에 올라갔을 때 지금 눌러주시면 됩니다. 톱니 카운터부터 가드까지 사이드의 모든 기둥이 깨질 때까지 반복입니다. 사이드 기둥을 전부 부쉈다면 이제 중앙에 있는 기둥 부숴주시면 됩니다. 레이저도 돌아가고 주기적으로 가드도 나옵니다. 더 조심할 건 랜덤하게 생성되는 톱니가 날아가다 터지는데 이거 맞고 넘어지면 위험하니까 경로 보고 피하거나 피면으로 씹어주세요.